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좀 신기한 생물 컨텐츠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짜잔, 이겁니다. 자, 여기 있는 제품은 이제 상품이기도 하고 생물이기도 한데 역시나 뭐 광고는 아니고요. 제가 제 돈으로 구입해서 진행하는 컨텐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놀라운 트리옵스라고 돼 있는데 요게 한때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요. 근데 저는 아직 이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겸 한번 키워보려고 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낯익은 생물이에요. 요게 이제 우리나라 명칭으로 긴꼬리 투구새우라고 하는 생물인데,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이 트리옵스는 엄밀히 따지면 우리나라 생물은 아닙니다. 외국에서 물 건너온 수입종이죠. 자, 어쨌든 그래서 요거를 한번 상품을 개봉을 해서 부화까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구성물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여기 사육통이 있고, 요거는 이제 부화통 같아요. 부화시키는 부화통, 그리고 요게 바닥재, 요거는 뭐지? 먹이통인가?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트리옵스 유생 먹이라고 돼 있고요. 요거는 트리옵스 성체 먹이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알. 그리고 이게 수질 안정제라고 되어 있는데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까봐야 알 것 같고, 자, 사육통에 붙이는 스티커 온도계, 그리고 먹이를 줄 때 사용하는 스포이드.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바닥재를 뜯어서 좀 씻어줘야 되거든요. 자, 바닥재를 잘 부어주고, 자, 이렇게 물을 부으면 흙탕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요거를 좀 몇 번 헹궈줄 겁니다. 자, 조금씩 맑아지고 있죠? 이제 한 번 정도만 더 헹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수조에다가 컨디션 팩을 넣고 1시간 정도 기다리라고 하는데, 요게 아마 알몬드 잎이 아닐까 예상이 되는데 일단 까볼게요. 알몬드 잎이네. 자, 일단 넣어줘 보고요. 다 넣을게요. 자, 이 알몬드 잎을 넣는 이유가 이 알몬드 잎이 pH를 좀 낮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제 이 트리옵스 같은 경우가 약산성에서 중성 사이에 pH를 좋아하다 보니까 알몬드 잎을 이용해서 약간 약산성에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좀 멍청한 짓을 했는데 이게 그 녹차팩처럼 그냥 이게 통째로 넣는 거였어요. 아, 이거 왜 찢었지? 바보. 아유. 자, 사람은 머리가 멍청하면 몸이 고생해요. 자, 이제 트리옵스 알을 부화를 시켜볼 건데, 자, 여기 있는 부화통에다가 부화를 시키면 되거든요. 일단 여기 세팅된 물을 그대로 여기서 퍼서 이대로 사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자, 여기 있는 알을 꺼내주면 되는데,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조그만 알갱이들 보이죠? 요게 알이에요. 이제 요거를 물에 넣어두면 부화를 하는 건데, 자, 이렇게 건조된 상태로 자신이 살기 적합한 환경이 될 때까지 20년간 알 상태로 유지가 가능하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 트리옵스들이 겨울이라던가 건기 때 물이 완전히 말라도 흙 속에서 수십 년간 살다가 뭐 언제라도 조건이 맞으면 그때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알은 여기다 바로 털지 말고 이렇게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고 잘 흔들어 주세요. 한 30개는 되겠는데? 근데 이게 부화가 100% 다 부화하는 게 아니라 환경에 따라서 뭐 부화를 안 하는 알들도 많고 또 부화를 하는 알들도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알이 최대한 뭉쳐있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요. 자, 이렇게 잘 흔들어줬으면 이제 뚜껑을 열고 여기다 부어주는 게 아니라 살짝 띄워주래요. 뾰족한 부분을 위쪽으로 하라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비스듬히 띄어나서 요 알이 부화하면은 자연스럽게 튜브 밖으로 나오도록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게 부화율이 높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부화를 위한 준비가 완료됐고, 이 상태로 24시간에서 72시간 사이에 보통 부화를 한다고 하거든요. 최적의 조건은 이렇게 스탠드를 이용해서 빛을 주면 부화율과 부화 시간을 좀 앞당길 수 있다고 해요. 자, 이 상태로 두고 일단 내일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해보니까 알튜브가 하나 더 있었어요. 요거까지 마저 넣어줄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알을 세팅한 지 한 3, 4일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 보시면 알몬드 잎이 좀 더 우러나가지고 물색이 더 짙어졌고 바닥 쪽에 찌꺼기 같은 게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건 자세히 보시면 움직임이 포착되기 시작하거든요. 자, 바닥에 쬐끄맣게 움직이는 것들이 보이죠? 자, 요게 바로 트리옵스 새끼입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지금 그렇게 많은 개체가 보이진 않고 한 3, 4마리 정도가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수면에도 떠다니는 거 보이시죠? 자, 진짜 작아요. 와, 얼마나 작냐면 거의 먼지 수준이거든요. 이 손하고 비교해보면 얼마나 작은지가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근데 신기한 게 이 설명서에 보통 한 번에 3, 4마리 정도가 부화한다고 써있는데 진짜 딱 4마리가 부화했어요. 어떻게 맞췄지? 자, 그리고 이렇게 튜브에 보시면 아직 부화하지 않은 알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요거는 한번 말렸다가 다시 세팅을 해주면 또 부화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요거 따로 말려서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잘은 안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긴꼬리 투구새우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다 보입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완전히 건조돼서 보관되어 있는 알에서 이렇게 생명체가 태어나니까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제 먹이를 급여해 줄 건데 여기 보시면 먹이가 두 개 동봉돼 있었죠. 근데 여기 왼쪽에 트리옵스 유생먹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주면 되는데, 자, 여기에는 유생 성장에 필요한 녹조류라던가 비타민 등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요거를 깎아서 3스푼.
자, 흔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생들 근처에다가 뿌려주라고 하는데 어딘지 보이지가 않아. 여기 먹어라. 너도 먹어라. 너도 먹어라. 사실 뭐 지들이 돌아다니면서 먹겠죠 뭐. 자, 이렇게 유생들이 먹이 활동을 하면서 이제 빠르게 성장을 하게 되는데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먹이를 주다 보면 이 물 표면에 유막이라고 하는 게 많이 생성이 될 거예요. 그 유막은 생성될 때마다 조금씩 걷어내 주시면 되고, 이 물은 절대로 완전히 갈아주셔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유생이 죽을 확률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유막을 걷어내 주면서 미리 받아놨던 수돗물을 일부분만 조금씩 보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트리옵스가 부화한 지 한 4일 정도가 지났는데요. 안타깝게도 지금 4마리 중에 2마리는 모습을 보이지가 않아요. 아마 폐사를 한 것 같은데 원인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2마리는 그래도 건강하게 잘 살고 있어요. 사이즈도 처음에는 진짜 자세히 봐야지만 보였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쉽게 눈에 띕니다. 그리고 움직임도 굉장히 역동적으로 바뀌었고요. 생김새도 점점 더 트리옵스의 형태를 닮아가고 있어요. 자, 이쪽에 보이는 통은 이제 새롭게 부화를 시도한 통인데 여기서는 지금 5마리가 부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여기 꼬물꼬물 돌아다니는 게 보이시죠? 자, 지금 트리옵스를 부화한 지 아직 며칠 차였지? 지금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자, 근데 일단 왼쪽부터 살펴보면 처음에 4마리인가 부화를 했다가 이게 개체수가 줄어들었었잖아요. 자, 이게 아무래도 제가 지속적으로 관찰해 본 결과 뭐 수질 변화 뭐 이런 것도 원인이 될 수 있겠지만 이 동족 포식성이 굉장히 강한 그런 생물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좀 작은 개체들을 잡아먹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동족 포식을 한 녀석으로 의심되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순식간에 커져버리거든요. 지금은 이 두 마리가 사이즈가 굉장히 좀 커진 상태고, 자, 여기에도 5마리인가 부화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불과 어제 저녁에 확인했을 때만 해도 3마리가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불과 하루 사이에 지금 단 한 마리만 남았고, 이 친구가 여기 보이는 개체 있죠? 이 친구가 그 하루 사이에 또 사이즈가 2배 이상 커졌습니다. 뭔가 신기하면서도 좀 아쉽네요. 개체가 좀 여러 개체 키우고 싶었는데, 자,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살아남은 개체들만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보시다시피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부화 후 14일이면 성체가 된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네들이 일시적으로 물이 고여있는 그런 환경에서 서식을 하기 때문에 그런 곳은 또 물이 금방 말라서 사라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빠르게 성체로 성장을 해서 번식하는 전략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자, 트리옵스가 부화한 지 약 한 10일 정도가 지난 것 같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보시다시피 한 마리가 남았거든요. 자, 그래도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제법 많이 커졌고, 자, 이제는 거의 이 정도, 자, 이 정도 크기가 됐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약간 반투명한 이물질 같은 게 보이거든요. 이게 바로 이 트리옵스의 탈피각입니다.
자, 이렇게 트리옵스의 형태가 그대로 남아있죠. 근데 투구게의 탈피각과 달리 굉장히 얇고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지면 와서 먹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 정도 크기면은 성체 사육장으로 옮겨줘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이 친구들 이제 좀 더 넓은 사육장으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트리옵스 사육 키트에 동봉되어 있던 사육장이고요. 여기 있는 트리옵스를 이제 여기다가 바로 부어주면 안 되겠죠. 자, 이 친구들 앞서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수질 변화에 민감한 생물이기 때문에 바로 부어주면은 이제 폐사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이렇게 스포이드로 서서히 시간을 천천히 두고서 물맞댐이라고 하죠. 저 물맞댐을 해줄 겁니다. 자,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물맞댐을 천천히 완료를 해줬고요. 자, 여기 넓은 곳으로 이제 옮겨주도록 할게요. 가자, 들어가자. 넓은 데로 가자. 와. 자, 지금 보시면 투입되자마자 모래 속을 이리저리 막 탐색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한 가지 안타까운 건 이게 한 마리밖에 없다 보니까 번식에 대한 아쉬움이 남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친구들은 단성생식이라고 해가지고 한 개체만 있어도 번식을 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혹시 이렇게 저처럼 한 마리만 남으신 분들도 충분히 번식을 해서 다음 세대까지 사육을 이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신기하죠? 자, 이 친구들 보름 정도가 지나면 이제 성체가 됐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친구 드디어 성체가 됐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친구 이제 우리나라 국산 트리옵스인 긴꼬리 투구새우랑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이제 여기 보이는 영상이 바로 우리나라에 서식하고 있는 긴꼬리 투구새우란 종입니다. 자, 어떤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자, 일단 요 외국종 같은 경우에는 몸체에 무늬가 없이 굉장히 매끈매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 토종 트리옵스는 이렇게 얼룩덜룩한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챙이처럼 그런 비슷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논에 이 친구들이 헤엄치고 다니는 걸 보면 올챙이랑 굉장히 헷갈립니다. 자, 그 외에 전체적인 형태나 이런 모습들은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말씀드린 대로 이 투구새우가 한 마리만 있어도 번식이 가능한 단성생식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이 옆구리 쪽에 알주머니가 생성된 게 보이시나요? 자, 여기 알들이 이렇게 뭉쳐있는 알주머니가 보이는데, 이 알주머니를 이제 모래에다 산란을 하면서 계속해서 번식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주머니가 생겼네. 자, 지금 손가락 한 마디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인데 이제 탈피를 죽을 때까지 하기 때문에 이거보다 조금 더 커지긴 할 겁니다. 이 친구들의 수명은 보통 한 달 내외라고 보시면 되고, 자, 수명은 아쉽게도 짧지만 대신해서 엄청난 번식력과 엄청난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서 아쉬움을 좀 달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트나 기타 문구점 같은 데서 판매하는 이 신비의 트리옵스 키우기 세트를 한번 도전해 봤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뭐 쉬운 것 같으면서도 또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던 사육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도 앞으로 이 친구 2세대 3세대 계속 번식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